캐릭이 메인딜인지 서브딜인지 어떻게 아나요? 지금 말씀드릴게. 자, 확실히 지금 원신에서 포지션 논란이 있는 게 메인딜과 서브딜이긴 해요. 메인딜, 서브딜. 얘네가 진짜 논란거리거든. 서브딜. 지금 힐러 쉴드 같은 경우는 얘네는 딱 자리가 명확해. 얘는 뭐 걸들 이유가 없어. 그리고 서포터 같은 경우는 얘네도 명확하죠. 그냥 데미지 올려주는 쪽이 그냥 명확해서 카즈하나 야란 이들 서포터 들어갈 수 있고, 솔직히 야란은 좀 서브딜 쪽이 강하긴 한데 어쨌든. 그래서 얘 왜 메인딜과 서브딜이 차이가 생기냐? 우리 원신 1.0 당시에 메인딜과 서브딜 차이를 뭐로 나냐면요, DPS, 그러니까 데미지 비율을 봤을 때 데미지가 제일 높은 애를 메인딜로 하자는 얘기가 많았어. 그래서 그렇게 갔었지. 근데 얼마 지나자마자 타르탈리아랑 향릉이라는 애들이 나왔는데 같이 쓰니까 타르탈리아는 데미지가 한 45%고 향릉이 한 43% 정도 차지하는 거야. 이 상태에서 이러면은 데미지 차이가 있긴 한데 이거는 그냥 비슷비슷하다 보면 돼. 둘이 똑같아 그냥. 그래서 아니 이거는 이 정도인데 향릉이 센 게 맞냐. 애초에 수치로 보면 이렇게 명확히 나오는데 그때 데미지를 보면 달라. 사람은 숫자에 약하거든. 그래서 타탈은 데미지가 한 1만씩 뜨거든? 물론 이게 지속딜로 하면서 더 때려가지고 데미지 늘어나긴 하는데, 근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숫자가 제한적이란 말이야. 근데 향릉은 혼자 화륜 굴리면은 데미지가 5만씩 뜨잖아. 누가 타탈이 더 세다 하겠어, 보면서. 당연히 향릉이 더 세다 하지. 그래갖고 얘가 나온 게 이러면은 메인딜 위치가 이상한 게 아닌가. 그래서 이거 솔직히 이 파티의 타랑카베에서 데미지 순위를 봤을 때 향릉이 세다. 향릉이 메인딜 아니냐? 향릉 메인딜. 이런 썰이 돌았습니다. 근데 이게 점점 이제 좀 고쳐가는 과정에서 이런 개념이 하나 생겨요. 필드 딜러라는 이런 개념이 생기는데, 이건 뭐냐면은 이게 지금까지 약간 유지되는 그런 개념이에요. 필드 딜러. 그냥 볼 봤을 때 사랑카베에서 향릉이 나와가지고 딜하진 않잖아. 향릉 궁스킬만 쓰고 빠지잖아. 궁스킬만 쓰고 빠지는데 대신 타르탈리아가 궁 썼을 때 옆에서 이제 쳐주죠, 타탈이. 그래서 필드에서 직접적으로 나와서 딜하는 타르탈리아이기 때문에 이 필드 딜러의 개념에 의해서면 타르탈리아가 메인 딜러가 맞다. 그래서 일단 이거까지가 진짜 종결인데, 근데 또 이번에 또 미친놈들이 나왔죠. 아, 진짜 미친놈들. 닐루, 코코미, 콜레이, 행자. 미친놈들. 메인딜이 누군데 여기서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의 데미지는 개화 씨앗이 60%를 차지해요. 데미지 퍼센트를. 그리고 코코미 딜링이 한 30% 차지하고 나머지 딜링이라 생각하면 돼요. 나머지 10%는. 근데 봐보세요. 이게 또 데미지 쪽으로 보면은 너무 닐루 쪽이 세. 근데 이게 필드 딜러라는 거에 기반해서 또 하면은 코코미가 메인 딜러가 많은데 그러면 닐루 빼봐. 이건 데미지가 나락을 가. 또 닐루를 또 보면은 코코미가 필드 딜러잖아. 이 딜레마가 생겨. 누구를 메인 딜러 봐야 할지 여기서 되게 딜레마가 생기기 때문에 여기가 진짜 논란이 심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최근 파티는 그냥 메인딜 안 나눠요. 근데 요즘 기울어지는 거는 확실히 닐루 쪽에 기울어지긴 하더라. 지금 중국발 그 tier표를 보면은 닐루가 tier표에 있거든. 메인딜 tier표에 있어가지고 어쨌든 그렇습니다. 비올 때 나이다 스킬 쓰면 생기는 게, 네, 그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메인딜과 서브딜을 어떻게 나누냐면요. 이건 제 기준이에요. 솔직히 나는 필드 딜러 쪽에 약간 힘을 넣어주고 싶긴 해. 나는 좀 그쪽에 인정해. 메인 서브딜. 자, 그러면 또 tier표를 봐야겠지? 자, 여기 나와있죠? 그걸 보면은 이게 써있는 대로 메인딜, 서브딜, 서포터, 힐과 쉴드 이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닐루가 없네. 3.1이구나. 자, 메인딜하고 서브딜 차이를 보겠습니다. 자, 라이덴. 얘 그 G 때리는 거 말고 폭딜 해주는 거 있어? 없잖아. 얘 필드 나와서 때려잖아. 궁극기. 호두. 그 빠졌을 때 도와주는 게 있어? 없잖아. 아야카. 빠졌을 때 도움되는 거 있어? 뭐 궁스킬은 설치기긴 한데 얘 어차피 그때도 나와서 때려야 돼. 가무. 얘는 약간 서브딜도 가능하긴 하죠. 타탈. 그런 거 있어? 없잖아. 이토. 없잖아. 유라. 없잖아. 아야토는 괜찮죠? 아야토는 서포터에서 물을 잘 보여주고요. 요이미야 없어. 각청 없어. 호 없어. 사인 없어. 근데 서브딜러 보면은 야란. Q스킬 쓰면은 같이 때려주는 거 나오죠. 행추. Q스킬 쓰면은 같이 때리는 거 나오죠. 향릉. Q스킬 쓰면은 같이 때리는 거 나오죠. 타이나리. 얘는 솔직히 얘네 둘은 <laughs> 타이나리? 얘는 왜 여기 있냐면은 원래 처음에는 메인딜이 있었는데 딜 타임이 얘가 너무 짧아. 그래서 서브딜로 빠졌습니다. 얘는 좀 약간 irregular임. <laughs> 알베도 이 스킬 쓰면은 같이 때려주죠. 피슬 이 스킬 때리면 같이 때려주죠. 미코 이 스킬 쓰면 같이 때려주죠. 벤티 Q스킬 쓰면 같이 때려주죠. 가무 Q스킬 쓰면 같이 때려주죠. 북두 Chain Lightning Q스킬 쓰면 같이 때려주죠. 그래서 나는 나누는 게 그 캐릭터가 빠졌을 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느냐의 여부에 따라 가지고 난 서브딜인지 메인딜이 나눈 것 같아요. 난 이렇게 생각해 그냥.
그냥 이런 느낌. 그래서 뭐 딜이 세든 말든 그냥 빠졌을 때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는가, 난 이걸로 봅니다. 메인딜과 서브딜의 차이를. 그렇습니다.